야야야야야야.
노래도 반말로 하시네요.
아, 오늘 우리 샵 첫날이에요. 사람들 일단 헤어랑 메이크업 해야 되지. 그리고 헤매하고 요즘에 스타일 옷이도 엄청 엄청 하잖아.
맞아, 맞아.
이제 메이크업 선생님 장하오랑 스타일링 담당하고 있는 리키.
맞아. 사실 분명으로 부르면 살짝 어색해 보이잖아. 그래서 우리 뭐 연예인들이 예명 있잖아.
어,
우리도 그 하나 만들자.
저는 심 원장님.
심 원장님, 심.
네, 심 원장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88 원장님. 88은 우리 중국에서 완전 행운이라고 이렇게 대표하는 숫자잖아.
아, 맞다.
그럼 신 원장님이 이 이름은 무슨 의미가 있어?
아, 굉장히 없는 것 같아요.
없어? 그냥 신 원장님이야?
네, 그냥 멋이 있어서 이렇게.
아, 이런 생각이 없는 사람이랑 같이 샵 만든 거 살짝 불안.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럼 나중에 잘 부탁드릴게요.
우주 슈퍼샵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주 1위 샵.
파이팅.
그럼 이제 우리 사훈 정할까?
오, 좋아요.
일단 사훈 정하기 전에 우리끼리 지켜야 되는 그런 룰 한번 정하자.
아, 좋아요.
우리끼리 존댓말 쓰는 게 어때?
일반 샵 다 손님은 왕, 손님은 갓인데 우리 샵에서 우리는 왕이에요.
맞아. 완전 달라. 우리는 왕이에요. 반말하면 더 친감 있잖아.
아, 더 친하기 위해서.
<laughs> 맞아. 왕.
왕. 이렇게 맞지?
<laughs> 맞아, 이제 맞았어.
응, 이제 맞았어.
일단 써, 일단 써. 우리 같이 읽을까? 우리 사훈이니까 출근하기 전 이거 한번 읽어야 돼.
좋아요.
외쳐야 돼. 5, 6, 7, 8. 우리는 왕!
우리는 왕!
존댓말 해줘!
존댓말 해줘!
그러면 우리 손님에게 비용을 어떻게 받을까? 맞아.
네, 이제 좀 진짜 생각해볼까? 요?
어떤 거? 개인기 어때?
개인기 좋아요.
개인기 좋지? 비용은 개인기로 주세요. 와! 실감이 난다.
와,
그러면 우리 뭐 손님 오실 때 인사 어떻게 할까? 우리는 왕이니까 어떻게 하면 더 우리 뭔가 있어 보일까?
야, 왔어?
야, 샵에 이름 붙여서 뭐 할까? 뭐 하리보에 어서 와 이런 거 어때?
좋아요.
이렇게 하자. 일단 그 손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보고 얘기해. 뭔지 알지? 내가 왔어 하고 너가 하리보에 어서 와 이렇게 하자. 자, 너가 왔어. 시작해. 왔어?
하리보에 어서 와.
그럼 오늘 첫 손님이 오신다고 들었는데 우리 예약 신청서 한번 읽어볼까요?
좋아요.
응.
저희 우주 슈퍼샵잖아요.
맞아.
처음 오는 손님 무조건 우주 슈퍼스타겠지? 겠죠?
한번 볼까? 요? 프로필 사진 좀 어려워 보이는데?
열.
어려워 보이는 손님인데?
잠깐만, 우리 샵 사람만 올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괜찮아. 우리 시력을 믿어야 돼.
아, 어떤 우중?
어떤 장르 <laughs> 들어와도 아티스트 같이 보내주셔야 돼.
와, 생년월일 12월.
생년월일
네?
14일.
14일. 와, 글씨 진짜 못해요.
98년생이면 우리보다 나이 더 많네. 요. 어떻게? 반말할 수 있어? 요?
뭐 저희 용기를 담아서 해야 되죠.
아, 용기.
연기.
오케이, 오케이. MBTI
NFEJ.
ENFJ. <laughs>
이거 외국인 다시 못하죠? <laughs>
필요한 이유. 우리 살롱드 하리보가 필요한 이유. 최상위 포석자 장하오 리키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아, 저희 때문에.
맞아.
와, 굉장히 좋은 생각.
아우, 우리 잘하는 소문 밖에서 많이 돌고 있어.
이미 시작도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선호하는 메이크업 스타일, 산뜻한 첫눈 느낌.
와. 첫눈 느낌, 내추럴.
완전 수상적이네요.
원하는 스타일. 오늘은 기분 좀.
<laughs> 우리 신 원장님 킹 받았어요 이제.
아, 어떡하지?
아, 안 돼, 안 돼. 우리 첫 손님이니까 살짝 겸손하게 합시다.
겸손하게. 오케이, 오케이. 나의 매력 포인트.
다들
아, 다들 헤어.
태어 나.
아, 이 손님 우리 샵보다
아, 뭔지 알 것 같아. 다들 이 손님 생긴 걸로 태어나고 싶다고.
다들. 아, 나의 얼굴 킬링 포인트.
원장님, 한국어부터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외 요청 사항. 아이돌 만들어주세요. 프로가미 부탁해요.
프로그램.
알깔딱깔선 아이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합시다.
좋아요.
이제 예약 시간 다 됐어요. 오실 것 같은데 이제 지각, 지금 처음부터 지각하면 어떡해요?
시간이 됐어요.
오셨다.
샵 맞나요?
우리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5, 6, 7, 8.
6, 7, 8.
왔어?
아,
잠깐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할 일이 아직 있어요.
잘못 온 것 같아요. 네.
<laughs>
일단 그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왔어?
아, 이제 이런 컨셉이네요. 살짝 뭔가
잠시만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잠깐만,
너무 빨리.
손님을 막 함부로 대하는 이런 컨셉인 거예요?
아직. 자,
못할 것 같아.
손님을 따뜻하고 예의 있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 번만 받으시면 안 될까요?
인사해주세요. 인사.
둘, 셋. 왔어?
하리보에 어서 와.
아,
하리보에 어서 와. 이제 저희 샵 처음이라서 이미 ZEROBASEONE 이 정도 손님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
네.
영광.
아, 알겠습니다. 이 친구 예의가 좀 있네요. 네.
아니요. 나는 메이크업 담당 88 원장님이야.
네.
그렇게 불러줘.
좋습니다. 88. 알아서 오늘 팔팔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88. 네.
첫 스타트인데 이렇게 어렵게 해야 되는 손님 있지만 뭐 잘할 수 있겠지?
우리는 무조건 완벽하게 해줄게.
알겠습니다.
안심하면 돼요.
네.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잘 부탁드려요. 안내해야죠, 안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우리를 믿어. 얼마나 예뻐지는지 한번 봐줘요.
알겠습니다.
오늘 첫눈 느낌 하고 싶다는 얘기지?
맞아요. 딱 산뜻한 첫눈 느낌.
베이스부터 해드릴게요.
네.
여기
근데 그 전에 좀 전문적으로 이 before after를 좀 남기고 싶은데, 네, 좀 사진을 좀 찍어주실 수 있나요?
before after니까 뭐.
다른
좀 같이 찍나요?
왜 같이 찍어?
네, 좋아요.
우리 하리보의 모델도 되시죠?
아, 될 수 있으니까?
네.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우리 유명한 손님들이랑 같이 사진 찍으면 어때?
나중에
샵 앞에서 걸게.
네, 좋아요.
감동이야, 감동.
어허허 감동 감동.
우와. 하리보 많이 와주세요.
아, 좋습니다.
와, 역시 지영 어렵고
와.
네.
역시 삼성.
네.
일단 뭐 드시고 싶은 음료수가 있는지 메뉴판 있어요.
네.
고객님 메뉴판.
아, 메뉴판이 또 이렇게 따로 있네요.
네.
저는 그러면 요즘 좀 쌀쌀하고 좀 이제 감기가 좀 위험하니까 걸 수 있으면 좀 녹차로 좀 따뜻한 걸로 냄비에 좀 끓이고 끓인 물을 컵에 담아서 잠깐 또 꺼냈다가 다시 좀 끓여주세요. 네.
그만하세요.
그웨님 여기 나가서 옆에 라테샵 하나 있는데.
네. 네, 아니요, 할 수 있어요.
네, 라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 너 신무 원장님이잖아.
네, 부탁드릴게요. 근데 제가 진짜 지금 쌩얼이에요.
생얼이에요?
네.
와, 이거 엄청 믿지 못하네. <laughs>
<laughs> 좋아요. 귀여우시네. 귀여운 매력 있으죠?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right now.
오케이. ZEROBASEONE이 2024년 데뷔하셨잖아.
네.
2024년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었어?
매번 무대할 때마다 그게 다 기억에 나는데 제일 기억에 나는 건 아무래도 저희 팬 콘서트 할 때 그 고척돔에서 했을 때가
맞아요. 그 고척돔에서 맞아요.
보러 오셨잖아요. 그죠?
저도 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갔어요.
내추럴하게 하게 또 진짜 ZEROBASEONE이니까 그 베이스 자체를 좀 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추럴하게. 오케이, 오케이.
네, 베이스 좀 중요하거든요. 네. 아, 좀
그웨님 주문하신 음료수 나왔어요.
둘이 얘기 많이 해줘.
저 따뜻한 거 부탁드렸잖아요. 아, 너무 뜨거워서
<laughs> 아, 우리 샵은 메뉴판 있지만
네.
메뉴 없어요.
아니, 메뉴가 없어요.
저희 샵 처음이라서 아직 음악 준비하지 않아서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가요?
네, 제가 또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노래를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 좀 따뜻하고 겨울이니까 좀 겨울 느낌이 나는 그 노래를 좀 불러주세요.
오, 우리는 제베원한테 관심이 많아서 제베원 노래 부른 들으면 어때?
네. 좋아요, 좋아요. 큐. 아, 존댓말이라 했죠? 큐요.
야야야야야야.
오.
노래도 반말로 하시네요.
<laughs> 선생님 피부 너무 좋아서 커버 필요 없어.
네. 좋아요. 아주 숨길이 좋네요. 네. 알겠어요. 아, 근데 자꾸 아까부터 여기만 하시는데 여기도 좀 해주시겠어요? 여기만 좀 하얘지는 것 같아서 <laughs> 여기만 자꾸 두드리세요, 왜? 네.
생각이 있어.
아, 생각이 있구나. 알겠습니다. 저 눈썹도 좀 부탁드릴게요.
눈썹 그릴 필요 있어?
네.
그래, 하고 싶으면 해줄게.
네, 있어요. 네, 좋습니다.
대충 하고 싶었는데.
네. 88쌤의 그 좀 장점? 그 스킬이 있나요?
스키, 나는 베이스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네. 네. 네.
손님이랑 똑같아. 원래 가지고 있는 피부톤이랑 잘 맞추고 어떻게 자연스럽게 또 완벽하게 나올 수 있는지 생각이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네, 거의 마무리 단계네요.
아니, 눈 메이크업도 해야죠.
눈이요?
눈. 오늘 손님은 첫눈 느낌 원하고 싶다고 했잖아. 내 생각에는 블러셔로 해드리면 어때?
말해주세요.
눈이 오면 살짝 추워서 귀나 얼굴 빨개졌잖아.
네.
그러면 핑크색으로 하면 어때?
좋아요. 저는 오늘 그런 88쌤 믿고 그냥 전적으로 한번 맡겨볼게요.
응. 이리 보세요.
네.
심 원장님 뭐 하세요?
간식 혹시 필요하셔?
아, 저 고바질 안 합니다. 네.
위생 관리하고 그래.
저 라면 좋아하거든요. 라면 있나요?
라면 없지.
네.
손님 다음에 오시면 라면 꼭
알겠습니다. 네.
없지.
나는 인터넷에서 뭐 지우님 팬들이 지우님은 애교살 엄청 좋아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거 좀 그려드릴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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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댓말하고 반말을 아주 잘 섞네요.
음. 와, 애교살 너무 잘 그렸다.
너무 잘했어요.
와, 뿌듯하다.
그리고 지금 좀 귀가 좀 심심해서 좀 노래 좀 부탁드릴게요.
어떤 노래 듣고 싶은?
저 좀 오페라 느낌으로?
<laughs> 오프라.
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와, 와, 너무 예술적이다 여기.
계속해주세요. 다른 거 있나요? 다른 거?
다른 거? 야야야야야야.
제가 그 노래 좋아하거든요. 그 제베TV라고 제가 자주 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노란색 머리 한 친구가
아래로.
노란색 머리.
오바마 그 노래 있더라고요. 그 노래 굉장히 좋아해요. 그 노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거는 뭐 할 수 없죠. 그 돈 더 내야 돼요.
어때?
나쁘지 않아요.
이제 브러쉬 진짜 중요한 부분 시작한다.
네.
평소 하오랑 리키 어떻게 생각하는지.
리키라는 친구는 참 항상 성장하는, 저도 물론 부족하고 사람이 부족한 게 있지만 그거를 인정하고 항상 성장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성장.
네.
엄청 높은 평가네.
네, 그리고 하오는 물론 리키도 정말 다재다능하고 재능 있는 친구지만 하오도 정말 어렸을 때부터 악기를 다루면서 사실 쉬운 길을 걸어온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경험과 길들이 저는 굉장히 또 프로페셔널하게 또 생각을 하고 포기 안 한 그런 모습들이 마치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우님 개인적으로 2024년은 어떤 목표가 있을지 한번 좀 궁금해요.
2024년은 제가 이 살롱드 하리보에 온 것처럼 저의 또 새로운 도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무대 분야도 그렇고 뭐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할까요?
도전해보고 싶은 일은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일을 좀 하고 싶어요.
이렇게 쌤들처럼 누군가에게 어떤 이런 메이크업을 해줌으로써 좀 기쁨과 행복을 전달하잖아요.
도움 되는.
저도 뭐 누군가에게 뭔가 기쁨과 행복을 좀 전달해주는 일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지호님은 하고 있는 무대 이미 팬들한테 이미 행복이야.
네. 네. 아, 진짜요?
행복을 드리는 거야.
감사합니다. 근데 더 큰 행복을 주기 위해서 저 ZEROBASEONE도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롱 드 하리보 샵은 손님의 말을 굉장히 잘 들어주고 따뜻하게 말도 해주고 좋네요. 지금까지는.
지금까지.
이제 메이크업 마무리 하셔도 될 것 같아. 이 색깔 좀 잘 어울린 것 같은데.
이랬는데 요리 됐습니다.
손님 립 색깔 좀 마음에 드셨나?
좋아요. 지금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밸런스 있고. 이건 뭐예요?
이거는 하이라이트. 사람들이 보면 오! 이건 눈빛이다.
나를 보면 사람들이 이건 첫눈이다 하게끔 만들어주고 있어요?
맞아. 설명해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눈 감아보세요. 일단 눈썹은 따뜻하게 그렸죠?
네.
그리고 눈도 라인 엄청 길지 않게 여기 딱 여기 적당히 완전 따뜻한 남자처럼, 그리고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애교살도 그려드리고 코도 엄청 높게 입술도 엄청 누가 봐도 이렇게 뽀뽀하고 싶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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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아, 있어요?
했어. 그리고 여기 딱 제일 중요한 포인트, 핑크색 블러셔. 이거 첫눈 완전 포인트야.
굉장히 사랑스러워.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뭔가 첫눈인 것 같기도 하고.
이랬는데 요리 됐습니다.
어디 또 사진 같이 찍으면 어떨까?
좋아요. 네, 이쯤 되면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저 앞에서 찍어주세요. 옆에서 찍지 마시고요.
아, 딱 이렇게 관심이 없는 척 더 멋있게 잘할 수 있어요.
네.
딱 이렇게.
여기 심원장님께서 뭔가 이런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일단 단독적으로 찍고 우리 같이 도 찍어줘.
네. 좋아요. 좋아요.
오, 완벽하다.
감사합니다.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좋아요. 뭔가 메이크업은 좀 산뜻한 첫눈이지만 좀 기분을 내고 싶은 날이거든요. 그리고 평상시에 저는 심 원장님을 좀 많이 지켜봤어요. 이런 스타일링 제가 굉장히 한 번쯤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산뜻한 첫눈인데 얼굴은 오늘 좀 멋 좀 냈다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싶어서 입겠습니다.
근데 내가 사실 손님 스타일링 하기 전에 먼저 인터넷에서 사부랑 그 활동하는 옷이 다 찾아보고, 손님도 제가 항상 저 활동 스타일 좀 비슷한 취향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제가 꾸밀 때는 확 꾸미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변화가 좀 많이 큽니다.
이런 검은색.
맞아, 맞아.
저는 일단 평상시에는 굉장히 좀 편안한 옷차림을 좋아합니다. 네.
잠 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입고 주무세요?
네. 살짝 네. 아니, 이렇게 입고 자진 않고요. 꾸밀 때 꾸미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멋을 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오늘 준비를 하셔야 돼요.
네, 이제 스타일링 위해서 스타일링 하기 전에 먼저 신체 사이즈 확실하게 잘 알아야 돼요.
네. 네.
어? 어디서 나왔어?
아이, 원장님이야. 어깨.
어깨.
하시죠.
이건 우리 팬분들이 엄청 알고 싶은 건 것 같은데.
와우. 김지용 고객님, 몸을 좋은 이런 소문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52cm.
와, 너무 넓다.
넓은지 안 넓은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샵 와가지고 저는 어깨 넓이를 잰 건 또 처음이네요.
만약에 정장 입히려면 두 기 좀 채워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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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뭐 정장 입을 것도 아니고 오늘 뭐 결혼할 것도 아닌데 제가 뭐 이게 다 상관이 있나요?
와우.
제가 원하는 스타일링 하는 게?
여러 가지 다 알아보니까 이제 제일 디테일하게 제일 완벽한 핏이 나와요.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와, 32cm.
네.
근데 혹시
네.
내 종아리랑 똑같아.
네, 종아리도 재주세요. 여기 허벅지, 허벅지.
그럼 우리 손님 한 일주에 몇 번씩 운동할까요?
아, 네. 근데 저는 일단 근데 매일 하긴 하는데, 네, 옛날처럼 막 꾸준히 막
매일도.
열 55cm.
하진 않아요.
아, 근데 진짜 공부하는 거 있는데 운동 이렇게 많이 하는데 어떻게 얼굴 안 커진 거 비밀?
네.
비결이 있을까?
비결이요? 물을 많이 먹습니다. 물을 많이 먹고 항상 식사 시간은 살짝 동일해야 합니다.
물!
이제 운동하는 시간도 좀 정확하게, 근데 먹는 약도 항상 꾸준하게 잘 먹으면 잘 자기만의 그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잘 외워야 돼요? 이거 비결이에요? 와.
자, 이제 눈 크기. 어떤 안경 더 잘 어울리는지 눈 크기 좀 잘 알아야
네. 오케이, 눈 크기
아, 생각이
돼요.
재주세요.
있구나.
뭐지?
오,
긴장하실 것 같은데 우리 인형 서비스 드릴까?
아, 예.
<laughs>
오, 거의 4cm. 이거 말이 돼요?
근데 제가 골반 자체가 좀 많이 위에 있어요.
아, 운동이 큰다는 뜻이죠?
잠깐만요.
아, 진짜 이거 골반을 일단 만져보시겠어요?
와, 장난 아닌데요?
이상한 요청 하시네요.
이건 뭘 재는 거죠?
이거 뭐 재는 거지?
엉덩이 아니,
<laughs>
거예요?
구개님 팬들 아마 이거 더 궁금해서
아, 알겠습니다.
아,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
네. 몇 센치 나왔나요?
씨, 무슨 연기야.
63 비교하기 위해서 <laughs> 팍팍 원장님 한번 제가 궁금해서
파펠 원장님은
개인적으로 몇이죠?
53? 와, 10cm의 차이.
언어이 진짜 크시네.
근데 이건 여러분들 정확하지 않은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이제 맨 마지막 다리 길이만 마무리하면 돼요.
아, 다리 길이만 재고.
다리 길이요? 네.
우와, 와, 123.
오!
123이요? 123이면
아니,
레전드.
제 얼굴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고객님, 아니,
<laughs>
아, 이게 심원장의 스타일을 알았네. 살짝 그 사람의 자존감을 좀 높여주는 스타일이시네요. 네. 근데 저는 살짝 그런 스타일 원하지 않아요.
사회생활.
솔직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43.
센치.
43이면 내가 여기 있어야 돼. 다리가
<laughs> 110.
네, 110 정도.
110.
110. 네, 실제로.
와, 그래도 긴 편이야.
그래도 진짜
골반 여기 있어 진짜로. 그래서 좀 저는 바지 그 핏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좀 많이 디테일해야 돼요. 허벅지는 굵고 골반은 또 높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그거는 우리 신 원장님 다 완벽하게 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다 알고 있잖아.
우리 강아지 다리 길이 43
코트를 준비했는데, 근데 일단 코트 안에 이너부터 시작해요.
네.
이너부터
이너 흰 셔츠 준비했는데 일단 너무 정식으로 너무 serious 하는 모드. 플라워 프린트도 있는데,
무슨 꼬문이
아, 저는 이거 굉장히 좀 마음에 드네요.
아, 이거는 그 ZB1 데뷔 앨범 있잖아.
네. 네.
Beauty in the Shade. 그 장미하는 컨셉.
네.
창부 위에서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입니다. 네.
아, 이거 다 있구나.
이게 장미가 있어서 제가 선택했습니다.
생각이 있어.
이제 코트를 세 개 준비하는데, 이제 이거는 진짜 모든 사람, 어떤 사람 다 잘 살 수 있는데, 이제 이거는 진짜 화려한 얼굴랑 좋은 view 가지고 있는 사람만 살 수 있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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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 손님은 남들과 다르게 해주셔야지.
어렵고. 좋아요. 네. 네.
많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고르겠습니다.
좋아요.
와, 이미 미래를 보여.
네.
미래가 보여.
근데 제가 봤을 때 심원장님께서 입는 어떤 그 룩을 좀 챙겨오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본인 거.
저를 위해서 감사하네요.
맞아요.
와.
저도 평상시 한번 심원장님께서 입는 스타일 한번 입어보고 싶었기 때문에 잘 가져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
네.
제가 <laughs> 일단 안정성을 위해서 그냥 모든 사람 다 잘 입을 수 있는 신발랑 이제 진짜 활용한 거
악수. 아, 네. 네. 네.
우리 원장님이
바로 입어드릴게.
네. 바로 이거네요.
취향이 확실해.
네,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
완전 신발만 봐도 신원장이라 써있죠?
빛난다. 보시죠, 김지훈님.
근데 이거 좀 무거운데 이거 손님이 다 드는 건가요?
네.
아, 제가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김지웅이라 써있네.
<laughs> 문 잠궜어.
드 하리보 ZEROBASEONE 김지웅.
네, 제로베이스원 김지훈님.
들어가시죠. 이거 제가 어렸을 때 그 우리 형이 문 닫으면은 제가 막 이렇게 따서 막 들어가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옛날에 다른 직업 하신 것 같은데.
네, 살짝. 자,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한 분이 보조 셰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신 원장님이 궁금한 거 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스타일링 관심 시작했어? 요?
사실
<laughs> 우리 원장님 슈트 입고 태어나셨어? 요?
그런 느낌, 그런 식으로. 사실 중학교 때부터 제가 원래 사실 패션 이런 거 완전 관심이 없는데 이유는 잘 모르겠어.
좋아요.
그냥 중학교 때부터 갑자기 관심이 생겼어요. 그 다음에 그냥 완전 빠졌어요.
아, 옷을 입는 그런 노하우, 뭐 비결 있는지.
사람마다 다 분위기 다르잖아요.
맞아.
김지훈 고객님 순수한 느낌이어서 검정색이랑 뭐 이런 카라 있는 옷이 잘 맞는 것 같아서 뭐 다양한 스타일보다 그냥 진짜 맞는 스타일 더 좋은 것 같아서.
느낌, 성숙한 느낌. 오. 지훈님 나와주세요.
와.
야,
네, 안녕하세요. 김 원장님이라고 합니다.
역시.
갑자기. 근데 좀 허전한 느낌이에요.
맞아.
네.
제가 사실 스타일리스트 친구 많이 있는데 지영 구혜님 스테이지 무대 위에서 악세 잘 안 쳐요.
제가 왜 안 하냐면 무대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할 때 좀 많이 좀 춤이나 이런 거 좀 격하게 추기 때문에 많이 좀 날아가더라고요.
아, 와, 프로시네.
네. 아, 우리 ZEROBASEONE 멤버들 다 프로입니다. 안경 한번 골라주세요.
방금 눈 크기 했잖아요. 이제
4cm였어.
제 눈보다 작은데요?
그 정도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오!
오,
나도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플러스 더 잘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처음에는 이제 그 핑크색 블러셔가 좀 많이 걱정됐는데 제가 초반에 그랬잖아요.
통했어요?
스타일까지 해야 뭔가 나의 이런 평가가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오늘 또 이제 심 원장님이 스타일을 해주시니까 메이크업을 딱 봤는데 생각보다 정말 괜찮았어요. 뭔가 얼굴 봤을 땐 내가 원하는 대로 산뜻한 첫눈인데 딱 아래로 봤을 때 신사적인 어떤 그 모든 걸 갖춘?
와,
저희 둘이 사실 하기 전에 이미 맞췄어요. 어떤 메이크업랑 어떤 스타일 하는지 밸런스 잘 해야
시안 짰어요, 시안.
너무 좋아요.
돼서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제 생각엔 이 하리보 샵이 한 분 한 분 이렇게 소중히 대한다면 정말 잘 될 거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헤어를 안 받았네.
아, 헤어 사실
여기 헤어쌤은 어딨나요?
아니 예약 안 했어.
오늘 예약 헤어도 예약 따로
아, 오늘 헤어를 예약 안 했구나.
예.
해야. 오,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쁜데?
또 명품 ambassador 같아. 여기 봐주세요. 왼쪽 봐주세요.
왼쪽.
지웅님, 지웅님 왼쪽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하트, 하트.
하트, 네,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네.
와.
아, 먼저 제로즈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정말 멋있고 아름답게 꾸며주시는 우리 88쌤과 심 원장님을 이 시상식에
네, 저요, 저요, 저요.
<laughs> 올라갔어 갑자기.
제가 모셔봤습니다. 우리 제로즈 여러분들도 이제 이 쌤들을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리보의 88 원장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리보이 신원장님입니다.
네. 아, 이게 확실히 다르네요. 뭔가 벗고 있는데 입은 느낌이에요, 지금은.
와.
네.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우리 제로즈 여러분들 88쌤과 심 원장님 하리보 매장에 방문하셔서 네, 이렇게 예쁘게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이렇게 지영님 같은 메이크업 원하시면 우리 하리보이 샵
홍보까지 해줬어.
네.
찾아오셔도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비용 뭐 이제 결제하셔야 돼.
네.
비용은 저희 뭐
쓰고 있어요.
아, 네.
보시는 대로 비용 개인기로 내주셔야 돼요.
네. 비용 할부 가능한가요?
우리 115.
일시불이에요.
예.
뭐 개인기 원하는 개인기 있나요?
발차기.
<laughs> 아, 발차기 하지 말자.
<laughs>
아, 발차기. 아, 죄송해요. 제가 그거는 오늘 저 좀 이렇게 꾸몄는데.
아, 이미 완성. 뭐 ZEROBASEONE 3월 달에 일본 데뷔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거 스포 한번.
개인기요?
저도 그거 굉장히 궁금하는데.
네.
홀락 안 받았는데.
우와, 우와.
오.
아우.
아, 아, 아!
오! 야!
와.
감사합니다. 오늘 기분이 완전 유라유라해요.
오!
와, 홀락 안 받았는데.
아, 근데 진짜 오늘 감사했습니다.
아이, 저희도 감사해요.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좀 왔어.
같이 저희 하리보의 대표 인사 같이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좋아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 건방진 인사.
자, 이제 합시다. 둘, 셋! 어?
왔어?
왔어?
하리보에
하리보의
어서 와.
어서 와. 빨리 와. 언제 와? 당장 와.
빨리 오면 좋을걸?
오.